진단서 가짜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 진, 사람들이 다치지도 않았고 어, 돈을 뜯어갖고 이미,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프지 않다고 그랬는데 몇 달이 지나서 경찰서에서 이 사람들 진단서를 제출한다 그런 말을 했어요. 몇 달이 지나서. 그리고 이게 보니까 진단서 원본도 아닙니다. 그래서 이거 믿을 수가 없는 거죠. 이거 증거조사해 주셔야지 이거를 증거 목록에서 빼거나 증거조사 없이 이 사람들을 피해자로 불러서 거짓말 잔치를 하려고 그러면 안, 된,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증거조사가 끝난 다음에 이것을 채택할 것인지, 이게 위변조가 됐으면 당연히 그 사람들은 피해자가 아니죠. 그러면 증거, 증인신문도 필요가 없는 거죠.